잖아요. 오늘 거는 유튜브에다가 무삭제로 싹 올릴 거고요. 그리고 저기 클리어 한 것도 따로 이렇게 해갖고 올릴게요. 70단 클리어하는 부분만 잘라서 올리는 거 하나 하고 전체 풀 버전 하나 그렇게 할 거고, 지금 추후 일정인데 일단 70은 일단 클리어 했잖아요. 클리어 했고 이제 조만간에 시즌5 PTR 열리겠죠. 언제가 될지 몰라요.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열릴 거고, 이제 열리면 하러 갈 거예요. 테섬 열리면 하러 갈 예정인데, 이 사이에 뭐랄까 이제 이거잖아요. 여러분들 생각은 뭐 정전기도 얘기 많고 또 제가 잠깐 얘기했었던 법사도 얘기가 많았는데, 디아블로 말고 다른 게임을 하는 거는 너무 별로려나? 아, 육성하는 거는 이제 다들 재미없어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진짜로. 이 시즌도 오픈된 지 좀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. <laughs> 파티 플레이. 정전기 좀 그렇고. 다른 게임 하나 생각해 놓은 건 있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하실지는 모르겠어요. 시청자 참여? 예, 파프를 할 생각은 없어요. 그거를 좀 해볼 생각인데, 예, 클리어 했어요. 토치라이트라는 거 아세요? 토치라이트? 지금 44분 보고 계신데 아시는 분은 있을 것 같은데. 그거나 잠깐 해볼까 생각해보고 있었어요.
처음 들으세요? 예, 토치라이트 2. 최대한 디아블로랑 비슷한 게임을 찾았습니다. 찾아서 여러분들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어요. 그냥 살짝 틀어드릴까? 제가 아직 구매는 안 하고 데모 버전만 다운받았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잠깐 이게 소리가 잠깐만요. 너무 클 수도 있으니까 조절 좀 하고. 예, 잠깐 하기 괜찮아. 아, 스팀. 뭐 굉장히 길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지금 이게 필요한 거잖아요. 이 사이에 할 거. 예, 요걸 어떻게 내가 채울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, 이런 건 예, 그냥 이런 건 어떨까 하고 생각해 봤었어요. 이거 데모예요, 데모. 예, 데모고, 데모는 한글 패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아니다, 있나? 네, 못 찾았어요. 소리가 너무 크나? 어때요? 5레벨 정도 키워봤는데. 아, 너무 크겠다. 조금만 줄일게요. 아, 그래도 방송하는 사람이 그렇게 다운받으면 안 되니까. 예, 만약에 하겠다고 하면은 정식으로 구매할 겁니다. 요거는 데모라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어요. 이거 5레벨 키우고 <laughs> 끝냈는데, 지금 난이도가 베테랑이라서 애들이 좀 세더라고요. 응, 잠깐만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. 얘는 엠버메이지라고 마법사 계열이에요. 약간 소리가 좀 크다. 소리가 너무 크죠. 잠깐만요. 자, 줄이고.
I don't have enough mana.
마나가 부족해. 5레벨이요, 5레벨. 요런 게임인데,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때요? 저는 괜찮은 것 같긴 한데. 요거나 좀 하면 어떨까? 그냥 그런 생각이었어요. 마을 가야지.
네, 약간 쉬어가는 타임으로. 저도 좀 디아블로에 좀 지치기도 하고, 솔직히. 여기가 마을이에요. 물약 사는데.
Welcome, friend.
<laughs>
Welcome, friend.
이게 수리 개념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수리는 없고, 뭐 요런 게임입니다. 예, 이거는 뭐 요런 거고요. 저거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키워도 그렇게 재미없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여러분들은 디아블로를 굉장히 많이 하셨으니까 <laughs> 디아블로 육성하는 거는 별로 재밌게 안 보이시겠지만, 예, 수리했나요 그때? 아무튼 그럴 생각이고, 제가 공지에도 올렸어요. 제가 이제 여기 짐을 빼야 돼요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. 그러니까 집 월세 들어가는 돈을 당겨가지고 컴퓨터 본체랑 이 주변기기 구입하고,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계약이 만료되는 걸로. 계약 만료가 다음 달이긴 한데 이번 달에 이제 짐을 좀 빼야 돼요. 그래서 방송을 좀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그런 것 때문에 그렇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그리고 아까도 한 두 번 정도 말씀드렸는데, 그래서 일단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며칠 뒤면은 또 올 겁니다. 그러면은 컴퓨터 세팅해야 되고 또 자료 옮겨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원활하지 않을 거예요. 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테스업 열리기 전까지는 이제 그렇게 좀 쉬는 시간을 갖는 걸로, 예, 다른 게임도 좀 하면서 아무튼 그렇게 일단 생각해보고 있고요. 또 해보고 좀 아닌 것 같으면은 다시 디아블로 돌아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요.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다 했네. <laughs> 오늘 할 건 다 했어요. 한참 걸릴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, 저 진짜 다 쓰는 줄 알았어요. 다 쓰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, 예, 요렇게 마무리가 됐네요. 이거는 다 써야 되긴 하는데 이거 어떡하죠? <laughs> 이거 어떡하지?
아, 모르겠다. <laughs> 아, 뭔가 깨니까 되게 공허해요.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나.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. 71단이요? 맛보기로. 제가 몇 개를 썼죠? 74? 74를 적어놓고 바로 시작해요. 예, 일단은 새로운 컴퓨터 오기 전까지는 좀 쉬어야 될 것 같긴 해요. 일단은 오면은 뭐 그렇게 해야 되니까. 아, 진짜 주문했어요. 아, 이건 좀 아니지. <laughs> 이놈들은. 아유, 안 되겠다.
이 필요해.
<laughs> 오늘, 내일. 자, 방송국 공지에는 내일부터 이사를 하기 때문에 방송이 힘들다라고 써놨는데, 상의를 했어요. 그래서 내일은 그냥 불필요한 짐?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? 좀 잘 안 쓰는 것, 책 같은 거를 내일 옮기기로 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는 내일 안 옮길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내일 방송은 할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새로운 컴퓨터 오기 전까지는 디아블로 그냥 진짜 시청자 참여 같은 거 할까? 아, 책을 원래 자주 써야 되는데 제가 지금은 쓸 일이 없네요. 그러니까 <laughs> 버리겠다는 게 아니라. 나 버스 지금은 좀 힘들어요. 예, 오늘은 그냥 좀 쉬고 버스 좀 할까요, 진짜 여러분? 지금 하겠다는 건 아니고 저녁 좀 쉬고 좀 쉰 다음에. 저 방금 5시간 동안 게임하느라고 지금 힘들어요. 저녁도 먹어야 되고 저 아직 저녁도 안 먹었어요. 별로인 것 같다. 오늘은 별로긴 한데. <laughs> 정신 차리고 일정을 잡자. 그러면은 오늘은 방송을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일단 오늘 이후로는 방송이 좀 애매합니다. 할 수도 있고 못 할 수도 있고 되게 애매한데 뭐 열게 되고 서로 타이밍 맞으면은 오세요. 예, 그러면은 뭐 특별한 거는 안 할 거고 진짜 뭐 버스 같은 거를 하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 나가다가 컴퓨터 새로 오고 하면은 또 테스팅 한번 해보고, 네, 테스트 해보고 그런 식으로 할게요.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저는 <laughs> 저녁 먹으러 갈게요. 원래는 안 깨질 거를 대비해가지고 방송에서 먹을 수 있는 거를 준비해놨는데 그냥 방송 종료하고, 예, 천천히 먹을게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